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루를 주시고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시작합니다. 오늘도 복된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주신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의 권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36편 1절부터 12절까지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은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여러분, 시편 36편은 다윗이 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기 위하여 지은 교훈시, 지혜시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통치자 왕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영적인 리더로서 깨달은 진리를 백성들에게 가르치기 위하여 쓴 지혜시입니다. 그리고 36편과 37편, 38편이 거의 비슷한 내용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오늘 표제어를 보면 다윗은 자신을 여호와의 종이라고 스스로 선언합니다. 진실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선택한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지만 다윗은 평생을 대적하는 무리들과 영적, 육적 전쟁을 치열하게 치르며 살았습니다. 악한 세력들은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달려들었고 다윗은 목숨을 부잡하기 위하여 대적들 앞에서 심지어 침을 흘리며 미친 사람 흉내를 내면서 위기를 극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사랑했던 그 아들과 절친했던 신하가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충격적 배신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도전과 모든 과정을 이겨내고 깨달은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역사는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로 진행되어지고 악인과 의인의 인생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악간에 심판하시더라 하는 진리를 체험적으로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당장 눈에 보여지는 현실은 악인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의인이 승리한다는 진실을 체험적으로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당장 눈에 보여지는 일시적인 현상 때문에 마음 상하거나 의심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믿고 믿음의 심지를 굳게 해서 끝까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의를 지키며 살 것을 촉구하는 내용이 시편 36편, 37편, 38편입니다. 먼저 다윗은 세상에는 오직 두 부류의 사람들만 존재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믿어지느냐 아니면 믿어지지 않느냐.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인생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거절하는 인생을 살고 있는가 두 부류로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먼저 다윗은 1절과 4절에서 하나님 없는 악인의 삶을 기술합니다. 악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쉽게 말하면 악이 지배하는 삶이죠. 본문 1절과 4절에는 악인에 대한 세 가지의 정의가 나옵니다. 첫째 1절을 보면 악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도무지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악이, 육체의 정욕이 그들의 삶의 주인 노릇한다는 의미에서 악인이라고 정의합니다. 악이 지배하죠. 1절 말씀을 의역하면 이렇습니다. 악인이 그의 마음속에 있는 악에게 스스로 말하기를 하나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도다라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나님을 믿느니 차라리 내 주먹을 믿으라. 하나님이 계시다면 세상에 왜 이 꼴이냐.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적극적으로 대적하는 경우도 많죠. 현재 이 지구상의 어떤 지역에서는 아무런 두려움 없이 성경책을 찢어버리고 십자가를 발로 밟고 예배당을 불태우고 믿는 성도를 실제적으로 타격을 주고 죽입니다. 이 사람들은 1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심지어 대적합니다. 둘째 2절을 보면 악인들은 죄를 짓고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스스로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법을 어기는 것을 세상의 지혜라고 말하고 또 어떻게 이 범법자로 잡히면 다 그렇게 사는데 내가 재수 없어서 그런 것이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법을 지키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털어서 먼지는 안 난 사람 어디 있느냐라고 큰 소리 치죠. 이 사람들이 그래요.
그리고 어떤 자기들의 죄를, 범죄를 막 자랑하는 사람도 많이 보았습니다. 셋째, 특별히 악인은 입술에 진실이 없습니다. 3절의 의미는 악인은 거짓과 속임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을 한다면 그 과정에서 속임, 거짓말, 별 죄책감 없이 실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3장 13절 14절 보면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악독과 저주가 가득하다고 합니다. 속임을 일삼는 거죠. 별 가책이 없습니다. 심지어 4절을 보면 잠자는 침상에서까지 죄악을 꾀할 정도로 악에 물든 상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악인에 대한 다윗의 이 표현, 시각은 사실 왜곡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을 보면, 주변을 살펴보면 악인에 대한 다윗의 시각이 얼마나 정확한 현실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처럼 악인들이 죄악을 두려워하지 않고 악한 힘으로 의인들을 대적하고 죽이면 세상은 온통 악인의 천지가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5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악의 세력을 막고 있고 6절 또한 하나님께서 반드시 정의롭게 심판하실 뿐 아니라 결론적으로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이 운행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악한 세상에서 이 악인들의 공격과 미혹과 음모에서 벗어나려면 7절 말씀처럼 인자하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8절 9절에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영육간의 은혜를 입게 될 것을 선포합니다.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전제로 하고 다윗은 10절에서 기도합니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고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하는 거예요. 다윗은 주님을 믿고 주의 날개 아래 피하는 자들에게 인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정직한 자에게 심음대로 거두는 공의를 베푸시고 그리고 믿는 자들이 특별히 자신이 교만한 자들에게 짓밟히고 쫓겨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12절에서 악인은 반드시 패망할 것을 믿음으로 선언합니다. 결국 이 시편 36편은 악인은 결국 패배한다. 의인은 반드시 망한다. 그러므로 지금 보여지는 현실에 너무 속상하고 속지 마라 라는 교훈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세상이 불의하고 인생이 불공평하게 느껴질 뿐 아니라 불의가 승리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때때로 나도 모르게 그 불의의 편성에서라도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죠. 진실하게 살려는 사람들의 고통을 겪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거짓된 술수로 사람들의 사업을 따내는 것 같고 진실하게 사업하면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세상이 불공평하고 정의가 작동되지 않는 것 같아 때로는 은근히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의심이 되기도 합니다. 다윗도 한때 그런 회의에 빠졌지만 결국 역사를 보니까 인생을 반추해 보니까 악인은 망하고 의인이 승리하더라 하는 진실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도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신뢰하는 것이죠. 하박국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공의를 집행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악인들이 승승장구하고 그 악인이 의인을 압박하는 것처럼 보이는 현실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높은 망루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이 사실에 대하여 의문을 제기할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하박국 2장 3절로 5절이죠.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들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세상이 불공평해 보이고 악인이 성공하는 것 같지만 그들의 종말은 반드시 이룬다. 그러므로 너희 의인은 그들을 보고 부러워하거나 의심하지 말고 너희는 의인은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상만으로 인생의 성패를 판단하지 말아야 됩니다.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것을 보고 그들의 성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인생이 불공평하게 느껴질 때에도 반드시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불공평한 상황을 바로잡아 주실 날을 반드시 경험합니다. 악인의 형통은 일시적인 것을 아시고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좀 부족해도 진리의 삶을 끝까지 살아내셔야 됩니다. 악한 방법으로 성공하는 것은 반드시 영육간에 패망하고 반면에 의의 길을 걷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결국 영육간에 성공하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인생의 성패는 하나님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느냐에 달려있어요. 마지막에 하나님이 누구의 손을 들어주시냐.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때로는 현실이 불공평한 것 같고 불의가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래서 마음이 아프고 속상하고 또 심지어 마음에 원망이 들고 힘이 들어도 끝까지 주님 붙들고 내가 가는 길이 좁은 길처럼 보여도 진리의 길을 생각하고 그 길을 끝까지 걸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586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에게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느니 진리 위에 억압받고 명예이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길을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 주시리.
아멘. 하나님 아버지, 때로 불의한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 성공으로 큰 소리치며 살아갈 때 마음에 상하고 속상하고 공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 마음에 아픔을 느낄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이는 현실, 아버지 불의한 마음으로 성공하는 것이 진정한 인생의 성공이 아닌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어렵고 힘이 들어도 진리의 길을 끝까지 걸어내는 저희가 될 뿐 아니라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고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을 당해도 그 길을 기꺼이 선택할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과 결단과 용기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참 세상의 불의와 불공평이 승리하는 것 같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어렵고 힘이 들어도 좀 부족하게 살아도 진리의 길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을 이 새벽에 고백하시고 끝까지 믿음의 완주를 하나님 앞에 좁은 길을 걸어갈 것을 결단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도 나라와 민족도 반드시 마침내 진리가 승리하는 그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선한 믿음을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때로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악이 성공하는 것 같고 아버지 악한 방법으로 세상의 술수와 모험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승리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아버지, 반드시 패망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갚으신다는 믿음의 원리를 가지고 끝까지 진리의 길을 걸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진리의 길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이 들어도 이 길을 선택할 수 있는 마음의 소원 주신 것 감사합니다. 누가 뭐래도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께 주신 마음의 심령의 감동을 따라 또 말씀을 따라 주시는 이 말씀의 빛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길을 걸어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비록 악이 성한 것처럼 보여도 현실은 언제나 불의와 불법으로 하는 사람들이 성공을 노래하며 큰 소리를 치는 것처럼 보여도 마침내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갚으시며 아버지 진리의 길을 끝까지 걸어낸 자, 누가 뭐래도 아버지 내가 가는 길이 진리의 길이요 생명의 길임을 확신하면서 좁은 길을 십자가를 지고 걸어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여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서 이 길을 완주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육과 혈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보여지는 현실의 성향을 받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핍박받을 때 마음이 위축되는 것이 사실이고 불의한 방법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을 은근히 부러워하고 아버지 진리길을 걸어가면서 외롭고 고독한 것이 때로는 힘이 든 것이 우리에게 현실이고 사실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힘을 주십시오. 은혜를 주십시오. 누가 세상이 조롱하여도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에게 아버지 멸시를 받고 무시를 당해도 내가 걷는 진리의 길을 끝까지 걸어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엎드려 간구하는 교우들의 간절한 간구, 심령의 소원을 아버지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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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엎드려 눈물 뿌리며 하나님은 내가 절대 필요하고 주님 없이는 이 연애를 문제를 풀 수가 없어 아버지 앞에 새벽을 깨워서 하도록 엎드려 간구한 저들의 간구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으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듯이 아버지 은혜 허락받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지하며 믿고 주께 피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인자와 공의가 반드시 허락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허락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